여러분 반갑습니다. 우선 오늘 저에게 이렇게 훌륭하신 분들 모시고 강의 드릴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실은 한국 경제는 보는 시각에 따라서 여러 가지 해석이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릴 내용이 다소 여러분의 견해와 맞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것은 이용섭의 경제 철학이려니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고요. 어느 신문의 유머란에 보니까 정치인하고 개는 입만 열었다 하면 개소리한다. 무슨 말을 해도 개소리다 이렇게 얘기를 하던데, 오늘 저는 정치인 입장에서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 그냥 경제 전문가 입장에서 말씀드리는 것이니까 그렇게 이해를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난 52년 동안의 개발연대를 거치면서 저는 한국은 두 가지를 잃고 두 가지를 얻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얻은 것은 산업화를 얻었고 정치적 민주주의를 얻었습니다. 잃은 것이 있다면 첫 번째는 정의로움이고 두 번째는 경제적 민주주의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의 시대 정신은 정신적 가치와 물질적 풍요가 조화를 이루는 정의롭고 풍요로운 나라를 만드는 것입니다. 과연 한국이 지금 그렇게 나가고 있는 것인지 같이 한번 보시고요. 마지막으로는 오늘 CEO분들이 오신다고 그래서 제 나름대로 CEO 대응 전략을 간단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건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우리나라는 불과 한 50여 년 전만 해도 세계에서 가장 가난했던 국제원조를 받던 그런 나라였습니다. 그러나 52년 만에 세계 10위권의 경쟁력 있는 국가로 발전을 했습니다. 우리가 통상 10대 경제 대국이다, 중국이 제2의 경제 대국이다 할 때 기준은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이 GDP 기준이죠. 우리나라는 13번째로 GDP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인구로 보면 26번째고 면적으로 보면 세계에서 109번째인데 13번째라고 하는 것은 저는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세계에서 1인당 GDP가 제일 많은 나라가 어떤 나라겠습니까? 제 기억으로는 룩셈부르크입니다. 여기는 거의 10만 불 가까이 되거든요. 근데 인구가 적기 때문에 다 모아놔봐야 큰 다리 하나도 건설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GDP 규모로 보면 한 80위 가까이 되는 것이죠. 중국은 1인당 GDP가 8,000불 정도밖에 되지를 않습니다. 그렇지만 인구가 13억 7천만 명이기 때문에 미국 다음으로 두 번째로 GDP가 많아서 우리가 제2의 경제대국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이죠. 한국보다 인구도 많고 1인당 국민소득도 많은 나라가 몇 개나 되겠습니까? 세계에서?
너무 쉬우니까 얘기 안 하는 거죠. 우리가 이걸 바꿔서 얘기하면 소득이 2만 불 이상이고 인구가 5천만 이상인 나라를 상징적으로 25시 클럽에 가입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건 잘 알려진 내용입니다만 우리나라는 세계에서 7번째로 25시 클럽에 가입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세계에 200개가 넘는 나라가 있는데 우리나라보다 인구도 많고 소득도 많은 나라는 6개밖에 없으니까 대단한 성과라고 얘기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건 세계 경제사에 유례없는 성공 스토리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왜 그러냐면 지금 선진국이라고 하는 나라는 다 유럽계 국가들입니다. 이게 유럽 국가하고 미국, 일본, 카나다, 호주 이 정도가 이제 선진국이거든요. 일본을 제외하고는 다 유럽계 국가입니다. 그러니까 일본은 대단한 나라인 것이죠. 근데 유럽계 국가들의 경우에는 이미 산업혁명 때 선진국이 될 수 있는 기반을 확립이 됐고, 일본도 19세기 말 20세기 초에 이미 선진국 기반이 확립된 나라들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 지금 세계 경제의 패러다임은 산업혁명 때 만들어졌고 우리 산업 골격도 제 19세기 말에 이미 짜여졌던 거거든요. 일본도 1968년에 메이지 유신을 해서 근대화에 박차를 가했고, 그리고 1894년에 청일전쟁, 그리고 1994년에 러시아와 전쟁에서 이기면서 이미 이때 선진국이 사실상 진입을 될 수 있는 계기가 마련된 것입니다. 근데 우리나라의 경우에는 1962년에 제1차 경제개발 5개년 계획을 시작하면서 50여 년 만에 이룬 성과이기 때문에 대단한 성과라고 제가 얘기를 드리는 겁니다. 이건 어떻게 가능했을까? 저는 세 가지로 봅니다. 우선은 우리 국민들이 잘 살아보겠다고 하는 국민적 의지, 그리고 성실근면한 DNA, 그리고 우리 아이들은 더 나은 세상에서 살게 하겠다는 교육열, 이런 것들 때문에 가능했다고 보는데, 제가 여기서 국민적 헌신이라고 얘기를 드리는 것은 아시는 것처럼 1963년부터 우리나라 강부들이 독일에 나가서 일을 했지 않습니까? 국제시장 영화를 다 보셨기 때문에 아시겠습니다만 그때 한 8,000명이 나왔습니다. 처음에 500명 모집할 때 한 4만 명 정도가 지원을 했다고 그래요. 근데 그분들은 광부 경험이 전혀 없는 분들이 대부분이었고, 가셔서 돌아가신 분도 계시고 많은 건강상의 문제를 가져온 분들도 계십니다. 그리고 3년 후에는 이제 파독 간호사들, 이때 한 10,000명 정도가 갔었거든요. 그리고 아시는 것처럼 1964년에는 우리가 8년 8개월 동안에 32만 명의 우리 선배들이 베트남 전쟁에 참여를 했고, 그분들이 돌아온 게 이제 1973년에 돌아왔습니다.
이제 중장비, 인력 이걸 어찌할 수 없으니까 74년부터 이제 열사의 나라 중동에 가서 많은 근로자들이 노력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헌신적인 국민적 노력이 있었기 때문에 오늘의 대한민국이 가능했고, 저는 그분들의 그 헌신적인 노력을 잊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또 하나는 무에서 유를 창조한 기업가들의 도전정신, 모험심, 이런 국민적 역량을 한데 모은 정치적 리더십, 이게 있었기 때문에 오늘의 발전이 가능했다고 보는 것입니다. 근데 이제 모든 일에는 살다 보면 어두운 면과 밝은 면이 있습니다. 우리도 외형적으로 빠르게 성장하다 보니까 실은 이제 고질적인 속병을 앓고 있는 것이죠. 어찌 보면 250년의 자본주의 역사를 50년 만에 따라잡은 것이니까 여기에 후유증이나 부작용이 없다면 더 이상할지도 모르지만, 그렇지만 우리의 속병은 너무 심각하다는데 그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저는 세 가지로 진단을 하는데요. 지금 저성장에 늪에 빠져 있고, 양극화에 덫에 걸려 있고, 경제 규모는 커지는데 국민들의 행복지수는 추락하고 있다. 그렇게 생각을 하는 것이죠. 여기 보시면 아시겠습니다만 계속해서 이제 성장률이 떨어지고 있죠. 중국이 자랑스럽게 얘기하는 게 1978년 개혁개방을 이룬 후에 32년 동안 거의 10%에 가까운 성장을 이뤘거든요. 근데 우리도 과거에는 그에 못지않는 성장을 이뤘습니다. 근데 2010년대에 들어와서 지금 성장률이 3%대로 떨어지고 있고, 언론에서 보셔서 아시겠습니다만 금년에는 지금 3%대 성장도 어렵다는 것이죠. 2%로 떨어질 것 같다는 얘기죠. 실은 근데 지금 우리 수준에서 3%대 성장이면 그렇게 낮은 게 아닙니다. 제가 볼 때는 성장률 높이보다는 성장의 내용이 훨씬 더 중요한데, 어찌됐든 지금 성장률이 떨어지고 있고, 더 중요한 것은 지금 잠재 성장률이 떨어지고 있는 것이죠. 지금 잠재 성장률을 학자들은 3%대 중반 또는 초반으로 보고 있습니다만, 이게 2018년 정도 가면 2%대로 떨어질 걸로들 걱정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이제 우리나라 문제는 사회 양극화입니다. 제가 방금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이게 사회 양극화로 인한 분열과 갈등을 해결하지 못하면 한국은 한 발자국도 나아갈 수가 없습니다. 여기 자료에서 보는 것처럼 소득은 계속 증가하는데 이게 이제 하위 20%가 전체 소득에서 차지하는 비중입니다. 이건 떨어지고 상위 20%가 차지하는 소득 점유율은 올라가고 있습니다.
세 번째 문제는 국민의 행복지수가 추락하고 있다는 얘기죠. 어찌 보면 우리가 GDP를 올리려고 하는 것도 국민이 행복하기 위한 것인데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하여튼 정치권도 한국 경제도 매우 불투명하고 불확실합니다. 기업인들이 믿을 것은 자기 자신밖에 없어요. 새는 자기가 앉아있는 나뭇가지가 부러질까 봐 걱정하지 않는다고 그럽니다. 그건 새가 믿는 것은 나뭇가지를 믿는 게 아니라 자기의 두 날개를 믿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기업인들이 믿어야 될 것은 국가도 정치권도 아닙니다. 자기의 경쟁력을 확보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혁신경영, 창조경영, 인재경영, 글로벌 경영을 권합니다. 실은 과거 산업사회 때까지가 적자 생존의 시대였단다면 지금 지식정보화 사회는 누가 혁신을 먼저 하느냐. 혁신하지 않는 사람, 혁신하지 않는 기업, 혁신하지 않는 국가는 도태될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은 혁자 생존의 시대라는 얘기죠. 그건 왜 그러냐? 지금처럼 급격한 변화가 있었던 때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어렸을 때는 농경사회에 살았거든요. 제가 청년이 되면서 산업사회가 됐고, 그리고 이제 1980년에 엘빈 토플러가 제3의 물결이란 책에서 이제 곧 지식정보화 사회가 올 거다 이렇게 얘기했을 때 많은 학자들이 그냥 웃어 넘겼습니다만, 우리가 원하든 원치 않든 지금은 지식정보화 사회 내에서 크고 작은 변화가 엄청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혁신만이 변화에 대처할 수 있고 글로벌 경쟁이 매우 치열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게 과거 우리가 산업사회 때 옳다고 생각했던 제도나 시스템이나 관행들 하나도 통용되지 않거든요. 그게 다 버려야 된다는 얘기죠. 혁신의 2대 요소는 버리는 데서 출발해 버리고 새로운 걸 선택하는 것이죠. 그래서 과거에는 고장나지 않으면 고치지 말라. 그렇지만 지금은 고장나지 않아도 버리고 고쳐야 될 때고, 실은 앞차를 추월하려면 차선을 바꿔야지 그 사람 뒤에 따라가서는 추월할 수가 없잖아요. 그리고 우리가 맨날 다니던 길에서는 산삼을 캘 수가 없습니다. 새로운 길을 개척해야 된다는 얘기죠. 아마 이 자리에 계신 분들 아마 기업들이 대부분 그렇게 규모가 크지 않을 거예요. 그러나 오늘 내 기업의 모습에 대해서 낙담할 필요 없다는 얘기죠. 기업이 확실한 비전을 가지고 있고 그 비전을 달성하기 위해서 지속적으로 혁신하면 5년 후, 10년 후에 얼마든지 승자가 될 수 있다. 과거 산업사회 때가 큰 것이 작은 것을 잡아먹는 규모의 시대였단다면 지금 지식정보화 사회는 빠른 것이 느린 것을 잡아먹는 속도의 시대입니다. 우리가 대마불사는 전혀 망하지 않는다고 생각했지만 IMF 외환위기 오면서 다 무너졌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의사결정 과정이 빨라야 되고 결정이 되면 신속하게 집행할 수 있는 그런 혁신 경영을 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혁신의 방향은 뭘까? 저는 창조라고 봅니다. 왜 그러냐면 산업사회 때는 초과수요의 시대였어요. 그러니까 물건이 부족하니까 아침부터 저녁까지 만들기만 하면 다 팔렸습니다. 근데 지식정보화 사회는 초과 공급의 시대입니다. 아무리 만들어도 팔리지가 않는 거예요. 이게 자기만의 고유하고 독특한 것을 개발해야 팔립니다. 그래서 창조가 중요하다는 얘기죠. 그럼 기업 문화를 창조 문화로 가지고 가줘야 된다. 그러려면 우리 직원들이 도전 정신과 모험심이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뭐 리더가 톰 피터스는 멋진 실패에 상을 주고 평범한 성공을 벌하라 이렇게 얘기를 했지만 성공한 놈을 벌할 수는 없잖아요. 하여튼 평범한 성공보다는 멋진 실패에 상을 줄 수 있는 그런 리더가 돼줘야 된다는 얘기고요. 그리고 혁신 역량을 우리가 세계에서 1등 한다는 건 거의 불가능하잖아요. 지금은 넘버원이 되기보다는 only one을 개발하는 게 역점을 두는 게 매우 중요하다는 얘기죠. 저는 안과 의사를 보면 우리 어렸을 때 안과 의사는 이 안경 처방해주고 눈병 치료해주는 거였거든요. 이런 안과 의사는 이제 아침 8시에 나와서 저녁 8시까지 일해도 먹고 살기가 어렵습니다. 지금은 어느 정도 보편화됐지만 그렇지만 안과 의사가 엑시머 레이저 수술을 하고 라식 수술을 하면 10시에 나와서 오후 4시에 퇴근해도 먹고 살 수 있는 그런 시대거든요. 사실인지는 모르지만 제가 중국에 있을 때 중국 광저우에 와이셔츠점이 하나 있는데 그게 대박이 났다고 그러거든요. 그 다른 건 뭐 전혀 특이한 게 없는데 왼쪽 와이셔츠 팔 길이가 5cm가 짧은 거예요. 세계 어느 나라나 전체 인구의 한 10%는 아주 잘 사는 사람들입니다. 그 사람들은 다 롤렉스를 차고 다녀요. 그걸 보여줘야 되는데 기회가 없잖아요. 맨날 이렇게 할 수도 없고. 여기 5cm를 짧게 하니까 자연스럽게 보여서 대박이 났다고 하는데 하여튼 고유하고 독특한 블루오션을 찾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그렇지만 지금은 진입장벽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뭔가 개발을 하게 되면 이제 새로운 그 진입자들이 많지. 그러면 이제 선두주자는 또 이제 빠져나가는 것이죠. 그래서 요새 나온 게 플래시 마켓이라는 얘기를 하죠. 우리가 카메라 찍으면 후라시 터진다고 하는 것처럼 시장이 잠시 만들어졌다 계속 없어지고 그러는 것이죠. 저도 이제 기관장을 저처럼 많이 한 사람도 별로 없습니다만 기관장이 가장 해줘야 될 게 뭐냐면 리더들이 해줘야 될 게 개인의 이익과 조직의 이익을 일치시켜 줄 수 있어야 됩니다. 이게 사람이 매우 합리적인 것처럼 보이죠. 그렇지만 인간은 이기적인 심성과 제한된 합리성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조직 이익과 내 이익이 상충되면 적은 거라면 교육을 받았기 때문에 그래도 조직의 이익을 따를 수 있지만 크게 상충되면 다 개인의 이익을 따릅니다. 근데 역사 속에서 보면 조직의 이익을 따른 사람들이 있죠. 유관순 누나나 뭐 안중근 의사 이런 분들인데 그런 분들은 우리가 할 수 없기 때문에 영웅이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근데 대부분 안 그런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개인들이 혁신하고 도전하고 그렇게 되면 반드시 보상해주는 인사관리 시스템과 성과보상 시스템을 만들어줘야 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개인을 위해서 열심히 일했더니만 조직이 발전하고 조직을 위해서 열심히 일했더니만 자기도 발전하는 그런 환경을 만들어줘야 되고, 그러려면 학연, 혈연, 지연 이런 연고주의에서 벗어나서 성과로 해줘야 되고요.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그게 뭐니 뭐니 해도 인재가 중요하죠. 산업사회 때는 이제 변화가 없었어요. 그러니까 명문대학에 가서 그리고 좋은 회사에 가서 경력 쌓으면 그걸로 평생을 풀어먹을 수가 있었어요. 그리고 계속해서 반복된 일을 해서 숙련도가 높아지면 시간당 많은 생산량을 물건을 생산할 수 있었고 다 팔렸고, 그런 게 성실 근면하는 게 중요하죠. 새벽에 나와서 밤늦게까지. 그리고 그때는 비밀이 참 많았어요. 그냥 세무서에 신고하는 장부하고 회사 오너가 보는 장부하고 두 개씩 가지고 있었으니까. 그러니까 믿을 수 있어야 돼. 그러다 지식정보화 사회에 오면 학교 다니는 게 아무 필요 없잖아요. 지금 평생 교육해야 되거든요. 어떤 지식은 수명이 6개월도 못 가니까. 그리고 아무리 만들어 놔봐야 팔리지가 않으니까. 그게 지금은 인재가 창의적이고 도전적이고 상상력이 풍부한 인재. 그러니까 우리 회사에서 지금도 성실근면하고 순종적인 직원이 인재로 취급받고 있단다면 그 회사는 오래가지 못할 거예요. 다소 엉뚱하고 과거 우리 산업사회 때 사고뭉치라고 했던 그런 애들이 자기들의 꿈을 실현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게 중요하다. 그런 사람을 찾아서 찾을 수 있는 채용제도, 인재 육성을 하는 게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마지막입니다. 글로벌 경영인데요. 저는 중국 시장에 올인해도 괜찮다. 19세기가 영국을 중심으로 한 유럽의 시대였단다면 20세기는 미국의 시대였습니다. 21세기는 중국의 시대가 될 것입니다. 2008년 이후 우리나라 성장은 사실상 중국이 견인한 거예요. 작년에 우리나라 무역 흑자가 얼마나 났냐면 475억 불 났거든요. 중국에서만 난 게 얼마인 줄 아세요? 552억 불이에요. 그러니까 중국을 빼버리면 적자가 한 마이너스 500억 불 되는 거예요. 이게 중국이 세계 경제의 기관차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중국의 성장률이 1% 올라가면 세계 경제 성장률이 0.5% 올라갈 정도로 막강한 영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직도 우리는 미국이 우리나라의 중요한 경제 파트너라고 생각을 하는데 10년 만에 중국은 수출이 우리나라 전체 수출의 25%로 올랐거든요. 미국은 12.3%, 중국의 절반도 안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안보는 미국의 협조를 얻고 경제는 중국과 함께 갈 수밖에 없습니다.
중국은 엄청난 나라예요. 2010년에 일본을 따라잡았거든요. GDP에서. 근데 작년에 보십시오. 작년에 중국은 10조 클럽에 가입했는데 벌써 일본을 2배 이상 앞지르고 있는 거예요. 얼마 전까지만 해도 우리가 세계 공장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중국에서 만들어서 미국에서 소비하고 유럽에서 소비했는데 지금은 미국에서 만들어서 중국에서 소비해야 되는 세계에서 가장 큰 소비 시장입니다. 그러니까 미국, 일본, EU를 합한 시장보다도 중국 시장이 더 큰 거예요. 뭐 하나 만들어 놓으면 13억 개가 팔린다니까요. 네, 보시는 것처럼 이렇습니다. 저는 뭐 여기 오신 분들이 제 강의 듣자는 취지도 있지만 좋은 분들 만나기 위해서 오신 거거든요. 저는 인생은 만남이다. 사람이 누구를 만나느냐에 따라서 운명이 바뀝니다. 역사도 만남입니다. 누구를 만나느냐에 따라 역사가 바뀌거든요. 근데 그 만남 중에서 가장 중요한 만남이 어떤 리더를 만나느냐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리더가 무능한 조직이 성공한 사례가 없습니다. 성공한 조직에 가보면 반드시 거기에는 혁신적인 리더가 있습니다. 여러분의 기업들이 앞으로 어찌 가느냐 하는 것은 여러분들의 직원들의 능력도 매우 중요하지만 리더인 여러분들의 능력에 달려있는 것이죠. 장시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